처음 프로젝트 말씀하시고 이제 첫 번째 사이트 갔을 때 그 이제 경로당 지어질 자리를 갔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주변 환경이 어떤 건지를 모르는 채 갔었는데 보니까 이제 좀 역사가 좀 오래된 동네이고 이게 낮고 좀 그 낡은 집들이 많은 그 주거 환경 개선을 하는 지구니까요.
음,
그래서 그런 지역이라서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좀 이렇게 좀 저는 새로 지어지는 경로당이라서 좀 이렇게 그 주변의 상황이 조금 더 이렇게 도시화가 많이 된 지역인 줄 알고 갔었는데, 아니구나 하고 그 이제 context를 보고 좀, 아, 이런 지역이구나 하고 있던 차에 그 이제 경로당을 원래 이제 있던 자리 경로당, 낡은 경로당을 사실 철거한 상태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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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저는 그때 사실 처음에 사이트를 갔을 때는 그 프로젝트 조건이 굉장히 이제 뭐 시간, 예산 이런 것들이 좀 우려가 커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 있던 차였는데 내가 할 수 있는 프로젝트인가 이런 걱정을 하고 있던 차였는데 그때 이제 담당하시는 공무원 이제 박명신 주임님하고 같이 갔다가 그러면은 이거 원래 저기 있던 자리에 없어졌으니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어디에서 계시냐 그랬더니 뭐 마을 초입에 있는 어떤 빈집이었던 곳에 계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음, 음,
그런데 이제 마침 사이트 보고 있는 중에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바퀴 달린 보조기를 이렇게 의지하셔갖고 걸어 지나가고 계셨어요.
음,
그래서 여쭤보니까 지금 가시는 길이라고 그러셔서 쫓아가 봤었거든요.
음,
근데 진짜 그 저희가 이제 못 보고 지나쳤는데 초입에 굉장히 작은 이제 그 초가 한 칸짜리 집에 그 대청마루 하나 이렇게 바깥에 내놓으시고 그날 되게 더운, 제가 여름에 갔었으니까 되게 더운 날이었는데 대청마루 몇 분 계시고 그 한 칸 방에 한 뭐 몇 미터 한 2미터 by 한 3미터 되나요?
음, 음, 음,
그 한 칸 방에 할머님들이 한 여섯 일곱 분이 <laughs> 여섯 일곱 분이 뭐야 거의 한 10분 가까이가 <laughs> 선풍기 한 대 틀어놓으시고 다 앉아 계시더라고요.
음, 어,
그러면서 이제 어쩐 일로 왔냐, 아, 경로당 때문에 왔다, 뭐 이렇게 얘기하시니까, 뭐, 아, 그거 언제 줘줄 거냐.
<laughs>
<laughs> 빨리 줘줘야지. 이거지, 저기 뭐야, 이거 너무 덥고, 할아버지들은, 할머니들밖에 안 계셔서, 할아버님들은요, 그랬더니, 여기 너무 좁아서 <laughs> 민망해서 못 오고 계시다, 이런 얘기를 막 하시더라고요.
네, 들어오지도 못해.
그래서 제가 사실 처음 프로젝트에 대해서, 아, 어떻게 설계를 해야지라고 시작할 때 사실 그 처음에 딱 그 봤던, 그 제가 이제 처음 받았던 인상이 그 할머님들 뵙고, 그래서 제가 그냥 뭐, 아, 이거 설계를 내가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런 생각 하다가 그 가서 이렇게 잠깐 말씀 나누고, 빨리 가서 뭐 어떻게든 <laughs> 빨리 설계를 해서 이거 프로젝트가 얼른 진행이 돼서 겨울을 나셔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먼저 딱 들더라고요.
예, 맞아요.
그래서 이제 설계를 시작했는데 일단은 저는 처음에 시작은 어쨌든 그 이제 다른 데이터들은 없고 그렇게 쓰시는 것만 봤는데, 그래서 이제 제 이제 저랑 같이 일하는 저희 팀원한테 이제 서울 시내에 있는 이제 양로원을 먼저 좀 가서 보자 해서 네 군데 정도를 이제 저희 사무실 근처에 이제 용산구나 이런 데부터 시작해서 좀 이제 좋은 이제 경로당이라고 알려진 데를 포함해서 한 네 군데를 이제 그 찾아가서 이제 뭐 사이즈며 이런 것도 좀 실측해보고 할머니 할아버님들하고 좀 말씀도 나눠보고 사진으로도 기록도 해오고, 그래서 그걸로 이제 작게 저희 나름대로 리포트를 만들어서 이제 거기서부터 설계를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제 그 받은 어떤 그 지어질 그 건물의 자리 자체는 사실 배치로 보면은 배치를 막 이렇게 저렇게 많이 그런 대안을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넓은 땅은 아니었고요. 굉장히 이제 빽빽하게 건물이 타이트하게 이제 들어가는 땅이어서 그 다른 것보다는 저는 이제 충분히 이제 그 마당을 사실 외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조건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또 이제 유지 관리를 위해서 태양광을 써야 된다라든지 이제 몇 가지 이제 주어진 조건이 있었는데요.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어떤 재료가 양옆이 다 벽돌집이어서 그 재료를 조금 그 동네가 좀 약간 나지막한 그 동네 특유의 그런 이제 이미 문맥이 있는 데라서 그곳에 좀 이렇게 튀지 않는 마을의 그냥 집 중에 하나처럼 보여야 되기 때문에 뭐 재료를 벽돌 정도로 생각한다든지 몇 가지 시작할 때 이미 좀 정해진 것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태양광이 조금 우려가 <laughs> 됐는데, 왜냐면 이제 태양광 시설이 원래 이제 지붕에 들어가려다 보면 워낙 이제 그거 자체가 너무 눈에 많이 띄는 시설이라서 이제 전체적인 외관이나 이제 건물의 전체 이제 윤곽을 잡는 데 있어서 고려했던 거는 이제 태양광이 좀 부담스럽지 않게 보이는 그 지붕의 어떤 모양을 만들어야겠다라는 게 있었고, 좀 안으로 들어가서는 결국은 할머니, 할아버님들이 사실은 다 대부분 따로 쓰시기를 원하고 공간을 이제 좀 분리하시기를 원하고, 이렇게 저희가 가서 이제 관찰한 바로는 할머님, 할아버님들이 이제 그 이제 방을 이제 주로 이제 사실 시간을 보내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어떻게 사실 공간에 보통은 자리를 잡고 계시는 양태가 어떤가를 좀 자세하게 봤어요. 근데 이제 뭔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둘러 앉아서 뭐 이렇게 전통 놀이를 <laughs> 즐기시거나 혹은 뭐 대화를 하시거나 이러시거나 아니면 사실은 소일을 하시는 거거든요. 어딘가에 기대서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두 가지를 다 서포트하는 건데, 이제 좀 묘한 건 뭐냐면 저희가 사실 입식도 아니고 좌식도 아니고 약간 애매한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그 이제 공간을 쓰는 방식이 있는데 거실을 쓸 때요. 근데 할아버님 할아버지들, 그러니까 할머님 할아버지 할아버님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할아버님들은 보니까 그 보통은 이제 아이씨가 앉아서 좀 그 의자나 이런 데 앉으시는 걸 좋아하시고, 할머님들은 주로 방바닥을 다 쓰시면서 이렇게 완전히 바닥에 앉으시거나 뭐 누우시는 분도 있으시고, 그래서 약간 두 분이 다른데, 그거는 이제 저희가 나중에 좀 잘 디테일하게 그 관찰한 내용을 보니까 할아버님들은 주로 공동의 무슨 활동을 하시기보다는 테레비를 보시거나 뭔가 이렇게 널찍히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는 <laughs> 활동 위주가 아니라 관조형이 많으시고, 할머님들은 같이 뭘 해 드시거나 뭐 놀이를 즐기시거나 수다를 떠시거나 이런 게 좀 같이 하는 행위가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어떤 두 가지가 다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, 그래서 이렇게 막 바닥을 많이 쓰시는 행태나 혹은 좀 앉아서 그냥 남들을 좀 관찰할 수 있는 자리, 그 두 가지가 좀 가능했으면 좋겠다 해서 내부에 이제 툇마루 혹은 대청마루 같은 약간 이제 뭐 거기 자체에도 기대고 그 위에 올라앉을 수도 있고 그 위에 사실은 여러 명이 모여 앉을 수도 있고 약간 좀 여러 가지 양태의, 그다음 이제 의자를 놓고 있으면 이제 삥 둘러서 벽을 둘러서는 의자를 놓고 앉을 수 있다던가. 그래서 제가 주로 많이 고려를 했던 거는 그 이제 겉에 사실은 그 외양도 있지만 좀 내부에 정말 쓸 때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좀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좀 자리들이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런 게 좀 많이 제가 고려를 했던 거고요. 결국 나중에는 이제 외관상으로는 이제 태양광 형태를 이렇게 이런 박공이 아니라 뒤집어진 박공으로 해서 전면에서 길에서 봤을 때 그 태양광 패널이 너무 과하게 보이지 않는 형태로, 그러면서도 남향에서 빛은 받을 수 있는 형태로 하면서 위에 마당 대신 조금 외부 공간이 옥상에 주어지는, 그래서 위를 마을의 정자처럼도 쓰시고 이제 아래는 할머니 할아버님들이 쓰시는데 이제 마을에 이벤트가 있을 때는 이제 구조가 좀 열려서 그러니까 마을 분들도 잔치 같은 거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이제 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고 이제 설계를 풀었습니다. 저는 이제 그런 비슷한 이렇게 지역 건축가하고 협력해서 하는 그 설계를 대구의 동구청하고 했던 프로젝트에서 한번 진행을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 그때는 그 이제 몇 번, 사실은 그게 이제 전체를 제가 다 너무 밀도 있게 이제 그 계획 설계의 한 내용을 이제 그대로 해달라고 너무 밀도 있게 사실 접근을 하면 아마 그분도 지역에서는 또 그게 굉장히 사실 힘드실 수 있고, 이제 어느 정도는 사실 제가 이제 그 사실 계획 설계를 할 단 한 단계부터 좀 어느 정도는 이제 뒷단계를 제가 그렇게 밀도 있게 못할 거기 때문에 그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밀도 있지 않아도 어느 정도 전달이 될 수 있는, 그래서 뭐 마감과 구조가 좀 한꺼번에 좀 풀릴 수 있는 어떤 방식을 취한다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좀 전달하기가 쉬운 사실은 그 설계 어떤 안을 좀 채택하는 것부터 사실 조금 다르게 접근을 했던 경험이 있어서, 요번에도 사실은 그런 비슷한 사실 어프로치를 좀 했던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제 기본적인 생각은 어쨌든 결국은 이제 지역의 역량이 커져서 이제 그분들이 직접 그러니까 어떤 좋은 성취를 사실 같이 거두는 게 지금 일단은 되게 중요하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같이 사실 성취했다라고 할 만한 어떤 그런 그게 지금 이제 이 협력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저도 사실은 제가 이 말씀하신 대로 이 결국 지역에서 이렇게 제가 뭐 찾아가는 빈도라든지 시공, 견적, 시공, 이 뒤에 프로젝트, 그 프로젝트 밀도를 사실은 지금 이 프로젝트가 가진 <laughs> 예산, 설계 예산 안에서 제가 그만한 밀도를 갖고 할 수 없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실 협업이 정말 필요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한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일단 협업을 하기로 한 이상은 사실 두 개 협력하는 업체의 어떤 역량이 되게 이렇게 객관적으로 파악이 돼야 되고, 그 역량을 고려해서 사실은 계획 단계부터 고려가 되고, 또 그 부분을 가지고 잘 사실은 설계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설계 결과물의 어떤 그 퀄리티만 중요한 게 아니라 커뮤니케이션 하는 그 방식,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서로 성취했다. 내가 원하는 바를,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같이 이제 목표를 설정하고 같이 성취했다. 이거를 사실은 이루는 게 어떻게 보면 이런 종류의 지역의 프로젝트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저는 저랑 같이 이제 프로젝트를 이제 같이 맡게 된 이희대 소장님 계신데, 그 소장님을 정말 사실 협력자로서 사실은 좀 뭐라 그럴까, 이렇게 그 태도가 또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계획 설계한 걸 실행을 해주신다는 입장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협력하는 사람으로서 적극적으로 의사를 개진해 주시기도 바라고, 그런 게 이제 시작 전부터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런 면에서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계획 설계 단계부터 마지막에 이제 사실 몇 번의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중요하게 계획 설계 단계에서 어떻게 수립했던 것 중에서 중요한 것들이 마지막 디테일까지 옮겨지기 위해서 전 단계는 아닌데 이제 몇 번은 사실은 좀 이제 밀도 있게 논의를 한 번씩 하고, 사실은 또 저도 피드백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이제 지역의 협력업체 분들로부터 구조나 설비에 대한 이제 피드백을 받으셨으면 이제 그 내용을 저도 사실은 다시 받아들여서 이제 다시 좀 그 계획 설계 어떤 반영할 부분을 이제 커뮤니케이션 해서 저도 이제 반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번 더 디테일한 부분이 있어요.
그렇죠.
마감재라든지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 한 번은 다시 그 지역 업체가, 제가 사실은 뭔가 이렇게 방향을 정해서 설정을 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해도 지역 업체의 상황상 혹은 이제 견적을 한 내용에 대한 이제 그거의 반영 때문에 뭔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, 뭐 사실 큰 방향은 있기 때문에 계획이 이제 성취하고자 했던 어떤 큰 방향에서 그게 여전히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어떻게 이제 그런 어떤 그 바뀌는 상황을 취합을 해서 갈 것이냐라는 거는 여전히 사실 같이 풀어야 될 어떤 내용인 것 같아요.
유연한.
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이제 오픈 엔드로 만들어 놓는 게 오픈 엔드고, 제가 이제 계획 설계 끝냈다고 해서 이 마지막에 이래야 된다라는 거를 저는 이렇게 픽스해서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좀 제일 중요하게 이제 성취해야 될 거는 보고, 그 다음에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. 근데 그 부분들은 이제 저도 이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실행을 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이제 저도 피드백을 받겠다. 혹은 의견을 적극적으로 좀 듣고 싶다. 어떻게 보면 그분의 협업이 나한테 필요하다. 이런 생각을 좀 열어놓고 있으려고 노력을 하죠. <laughs>
<laughs>